무한 곧 나오는데 어떡해.
손 내려봐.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또 새로운 애플의 신제품이 기습 공개되었습니다. 9월엔 새로운 아이폰을 발표했다면 10월엔 보통 맥이나 아이패드 이러한 시리즈를 출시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역시 애플의 새로운 M5 칩을 탑재한 총 3개의 신제품 맥북 프로, 아이패드 프로, 비전 프로가 출시되어 공개 내용을 총정리해보려고 해요. 가장 먼저 이번 신제품의 출시는 애플 실리콘에 있는 벌써 5번째 애플 실리콘, 애플의 M5가 공개되었습니다. 기존 M4 같은 경우 2세대 3나노 공정으로 되었지만 M5는 3세대 3나노 공정으로 제작되었다고 해요. 코어수는 기존과 동일하게 4개의 성능 코어, 6개의 효율 코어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 애플 실리콘은 우리가 맥북을 구입할 때, 아이패드를 구입할 때도 CPU 코어수가 좀 이제 옵션에 따라 다르거든요. 그것처럼 코어수의 최대라는 표현으로 봐서 모델에 따라 코어수가 좀 다른 모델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요거는 맞았습니다. 다른 특징이라면 M5로 오면서 메모리 대역폭도 기존 대비 약 30% 더 증가했고요. 기본 메모리 용량도 8기가에서 12기가로 늘어난 것 같더라고요. 실제 성능 증가폭은 우리가 테스트를 진행해 봐야겠지만 현재까지 애플 홈페이지나 뉴스룸에 공개된 자료를 찾아봤거든요. CPU 쪽은 M4 대비 15% 멀티 성능이 더 좋아졌다고 표현을 하고 있고, 여기서도 이제 싱글 성능은 또 따로 표현을 안 하고 있거든요. 싱글 성능은 조금 적게 업그레이드 되었나? M4 대비 GPU 성능은 4배 이상, ray tracing은 3세대 엔진이 들어가면서 M4 대비 최대 45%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보통 한 세대가 지나면 CPU도 GPU도 많이 있어 봐야 한 20, 30% 성능 증가폭이 있거든요. 요걸로 봐서는 생각보다 GPU의 성능 향상이 좀 많이 이루어진 것으로 추측됩니다. 여기서도 애플에서는 이제 GPU는 최대 4배라고 했잖아요. 이 4배도 특정해서 4배일 거예요. 기본 성능이 한 세대 만에 4배 증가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디서 4배이냐 요거를 찾아봤거든요. GPU에 탑재된 neural 가속기 덕분에 AI 기반 작업을 매우 빠르게 작업할 수 있다고 해요. 순수 GPU 성능만은 한 30% 정도 성능 향상으로 보였어요. 이번 칩을 자세히 보다 보니까 애플에서 엄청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AI 성능. 아이폰 17 시리즈에 들어가는 A19도 기본형과 프로 모두 GPU 코어당 하나씩 neural 가속기가 박혔다고 자랑을 엄청 했거든요. 실제로 저희가 테스트했을 때도 엄청 좋았고요. 이것도 M5에 동일하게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애플의 주장으로는 ray tracing 성능, 동영상 transcoding, AI 동영상 upscaling을 최대 6.7배, 6배, 3.7배라고 표현을 해놨는데, 그래프도 전작도, 그러니까 M4 모델도 있지만 요 배수는 M1과 비교했어요. M1. 근데 M1 자체도 처음에 나왔을 때도 엄청 좋은 성능이라서 M1과 비교하더라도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좀 크긴 하네요. M4 대비로 하잖아요. 그러면 이미지 편집같이 까다로운 작업 시 M4 대비 1.6배 더 빠르다 하고, LLM 프롬프트 처리는 많이 빨라졌습니다. 단순 그래프로 보면 M1 대비 M4가 1.8배, M5가 6.4배다 보니까 이 비율을 역계산하면 M4와 M5의 차이는 대략 3.5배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이것 말고도 AI 동영상 처리, AI 오디오 향상, 3D 렌더링 이런 쪽을 보면 확실히 성능 증가폭이 전작 대비 크긴 해요. 그에 비해 게임이나 코드 compiling 같은 거는 엄청 높진 않았습니다. 대략적으로 보자면 한 20, 30%의 성능 향상폭이 있지 않을까. 파이널 컷에서도 M1 대비 6배, M4 대비 최대 1.2배 더 빠른 이제 8K 영상 transcoding이라 하고, 다빈치 리졸브도 M4 대비 최대 2.3배 AI upscaling 성능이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M5 칩 같은 경우에는 전작 대비 AI의 성능을 중요시 하시는 작업자분들에게 좀 큰 성능 향상폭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기존 일반적인 작업을 한다면 M4 대비 막 엄청 드라마틱한 차이는 나진 않을 거고요. 자, 그럼 이렇게 새롭게 공개된 M5를 탑재한 세 가지의 신제품이 공개되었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아이패드 프로 11인치랑 13인치 M5 모델. 야, 이거는 메인 타이틀부터 오 파워라고 적혀 있어요. 이번 시리즈는 새로운 M5 칩을 탑재한 것 빼고는 거의 전작과 비슷했습니다. 디자인이나 무게, 디스플레이도 모두 다 1대1로 비교하니까 다 똑같았고, 업그레이드된 부분이라면 무선 네트워킹에서 좀 바뀌었더라고요. 아이폰 17 시리즈처럼 무선 네트워킹 칩, 그러니까 애플 N1이 탑재되면서 와이파이 6E에서 7, 블루투스 5.3에서 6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여기서 아이폰 17도 이제 에어 시리즈만 애플에서 제작한 모델, 그 C1X가 탑재되었잖아요. 요게 들어갔기 때문에 전작 대비 50% 더 빠르고 30% 전력 소모가 더 작다고 해요. 그리고 충전 속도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애플에서 급속 충전이라고 하는데 이 기능으로 11인치 모델은 30분에 50%, 13인치는 35분에 50%까지 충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배터리 크기 차이가 있다 보니 충전 시간에 차이가 있는 건 당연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제품 홍보 페이지나 스펙 표현은 11인치다 13인치다 둘 다 30분에 50% 충전 가능한 것처럼 적어놔서 약간 좀 혼동을 줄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충전 테스트를 애플 40W 다이내믹 전원 어댑터, 그리고 애플 70W USB Type-C 전원 어댑터로 테스트했다 하거든요. 40W 다이나믹 어댑터는 한국에서 판매를 안 하고 있는 제품인데 크기는 20W급이지만 40W로도 충전할 수 있고 발열 때문에 짧은 시간이지만 최대 60W까지 충전할 수 있는 어댑터입니다. 이걸 보잖아요. 그럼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는 최대 60W 충전을 지원하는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아까 말한 애플 M5 칩이 용량에 따라 코어수가 좀 달랐습니다. 요거는 사실 이제 M4 모델도 동일했는데 256기가 512기가 구입 시 성능 코어가 한 개 줄어든 3 플러스 6 구성은 전작과 동일하고요. 대신 저용량 모델에서 좋은 게 뭐냐면 8기가 기본 램에서 12기가 기본 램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아마 애플에서는 항상 그렇듯 이제 이 램 용량에 대해서 크게 자신이 없으면 애플 홈페이지에서 공식적으로 기재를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12기가로 표기를 또 했어요. 1테라와 2테라 구성은 전작과 동일합니다. 코어 수는 기본보다 한 개 더 많은 4 플러스 6 구성이 되어 있고 16기가 메모리 구성도 동일해요. 그리고 공통적으로 애플에서 이야기하기로는 저장 장치의 읽기 쓰기 속도가 최대 2배 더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가격은 M4 아이패드 프로가 출시했을 때보다 10만원 더 올랐거든요. 근데 그 제품도 올 3월에 가격을 10만원 인상했기 때문에 가장 최근 가격으로 보면 동결이긴 합니다. 이제는 아이패드 프로가 진짜 많이 비싸지긴 했어요. 다음은 맥북 프로 14인치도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재밌게도 이번 맥북 프로는 전반적으로 모두 다 업그레이드 된 게 아니라 가장 기본형 M5 모델만 바뀌었더라고요. 그러니까 M4 프로, M4 맥스는 그대로 두고 계속 판매를 하고요. M4에서 M5로 바뀌는 게 14인치 기본형만 이번에 리프레시 되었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새롭게 공개하게 된다면 이제 M5 라인업을 다 공개하는 게 아닌가? 근데 이것도 원래 생각해보잖아요. 그러면 M3를 제외하고는 모두 기본형이 공개되고 나서 한 몇 달 뒤에 프로와 맥스 칩이 나왔어요. 아니면 이번엔 프로와 맥스를 한 텀 쉬고 다음에 큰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하나? 이것도 아이패드 프로와 마찬가지로 기존에 있었던 맥 프로 14인치 M4 모델을 M5로 바꾼 거라서 큰 차이는 없습니다. 디자인, 색상, 디스플레이, 크기, 무게 모든 게 동일해요. 아쉬운 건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에는 애플 N1이 탑재되면서 최신의 와이파이 7, 블루투스 6를 사용하는 것에 비해 맥북 프로는 와이파이 6E, 블루투스 5.3 구성이라서 이 부분은 좀 아쉬웠습니다. 특히 아이패드보다 PC, 그러니까 맥북에서 이렇게 더 빠른 작업이랑 전력 소모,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뭐 어떻게 보자면 아직까지 이제 최신 규격을 사용하는 디바이스가 많이 없다 보니까 크게 체감이 되진 않겠지만 저는 와이파이 7을 쓰다 보니까 좀 아쉽긴 해요. 프로세서가 바뀌면서 기본형도 이제는 최대 저장 공간이 2테라에서 4테라로 업그레이드 되었고요. 맥북 또한 기존 대비 최대 2배 더 빨라진 SSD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아이패드와 달리 맥북 같은 경우는 코어 수는 가장 엔트리 구성도 4 플러스 6, 10코어 구성은 동일해요. 또 이번에 자체적으로 제작한 모뎀이 들어갔잖아요. 이게 이번에 맥북에 들어가서 cellular 맥북도 나오지 않을까. 실제로 맥북을 들고 다니시는 분들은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도 하고 또 들고 다니면서 cellular가 되면 편하기 때문에 이것을 원했는데 cellular 루머는 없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와중에 굉장히 조용히 묻혀있었던 비전 프로도 M5 칩을 달고 리프레시 되었습니다. 비전 프로는 좀 고가이고 상대적으로 많이 안 팔려서 그동안 업데이트가 없어서인지 프로세서가 크게 업그레이드 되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애플 M2 칩에서 애플 M5로 3세대나 뛰었어요. M2랑 비교하니까 이때는 성능 코어, 효율 코어가 4 플러스 4 구성, 그러니까 8코어였는데 지금은 4 플러스 6, 10코어 구성으로 코어수의 변화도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R1 칩은 그대로 들어가고요. 그래서인지 지원 재생률이 최대 100Hz에서 120Hz로 변했고 배터리 사용시간이 조금 더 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했을 때 2시간에서 2시간 반, 동영상 최대 2시간 반에서 최대 3시간으로 늘었더라고요. 재밌는 건 여기서 새로운 dual knit band라는 게 추가되었습니다. 기존의 dual loop band라고 비슷한 방식의 밴드가 있었는데 이게 못생겨서 애플도 인정을 한 것일까요? 아니면 착용감이랑 요 썼을 때의 뭐 밴드 디자인 이런 거에 대한 피드백을 많이 받아서인지 새로운 밴드가 추가되었어요. 요 구성을 보면 dual loop랑 솔로 니트 합친 스타일로 그나마 이거는 디자인이 좀 괜찮긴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진짜 이상한 게 뭐냐면 이 라이트 실, 이 밴드 구성에 따라서 600에서 650g의 이제 무게가 있었다면 새로운 밴드는 750에서 800g으로 무게가 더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부정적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왜냐면 비전 프로의 성능이 아무리 좋아도 사실 이러한 기기들은 무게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그나마 이제 착용하고 가만히 있으면 무게감이 좀 덜 느껴지긴 한데 우리가 이게 그냥 가만히 있으려고 쓰는 건 아니잖아요. 고개를 좌우로 돌리거나 여러 가지 이제 활동을 하게 된다면 이 무게가 머리 쪽에 좀 크게 다가오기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이죠. 그래서 이번 비전 프로의 리프레시를 보니까 어쩌면 곧 삼성의 프로젝트 무한이라고 하는 삼성판 비전 프로가 곧 공개될 예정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소소한 업데이트만 한 걸까요? 이렇게 애플의 신제품 3종이 이번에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공개된 제품은 애플의 M5 칩이 새롭게 나오면서 이제 리프레시 정도로 좀 업데이트 된 것 같고, 또 많은 사람들이 기다렸던 애플 TV 4K의 새로운 버전 홈팟 미니 2, 에어태그 2를 좀 기다렸는데 요거는 공개되지 않은 게 좀 아쉬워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애플의 M5도 괜찮게 나와서 성능이 이제 저도 이제 좀 궁금한 부분이고, 저는 다른 것보다 애플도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폰 에어의 자체 모뎀을 박으면서 이제는 됐다, 이제는 맥북에도 들어오겠다 했는데 예, 안 들어와서 아쉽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아이패드 프로는 M5를 달고도 cellular 모델이 잘 있어요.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며, 오늘은 새로운 제품에 대해서 총정리를 해봤고, 생각해보니까 이번에 재밌는 게 아이패드 프로가 1차 출시국이 처음으로 됐습니다. 그래서 아이패드 프로가 내일부터 사전 예약할 예정이고, 저도 빠르게 구매를 해서 맥북 프로도 직구로 빠르게 구입을 해서 성능을 한번 테스트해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